사진과 같은 레이저 커팅 유리 표현에 대한 질문에 답변으로 만드는 내용입니다. 비슷한 형태를 제가 만들었는데 유리가 있고 유리 안쪽에 텍스트, 그리고 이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 plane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top에서 보면 유리 안쪽에서 살짝 뒤쪽에 이렇게 위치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래쪽에 라이트가 있을 때 빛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좋으니까 라이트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Plane 형태로 이 유리 크기로 만들어줍니다. 측면에서 보면 이런 형태겠죠. 이렇게 위쪽을 바라보게 비춰주면 되겠죠. Rotate를 할 때는 angle snap 없이 rotate해서 위쪽으로 가면서 살짝만 기울어지게 합니다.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고, 라이트의 유닛은 루멘으로 한 다음에 구만 정도 할게요. Light color는 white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directional이 있죠. Direction을 영 점 팔 정도 하고 이렇게 위쪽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 폭 안에서만 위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빛을 모으는 상태니까 아무래도 위쪽에 있는 형태들이 빛을 잘 받겠죠. 재질을 만들어줘야겠죠. 재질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재질을 따로따로 지정해도 되고 아이디별로 해서 한꺼번에 지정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한 물체니까 아이디를 지정해서 하나의 재질로 만드시는 게 좋겠죠. 유리 같은 경우는 측면은 아이디를 나눠서 주는 게 좋습니다. 측면에는 아이디 이 번을 주고 앞뒷면에는 일 번을 줍니다. 그래서 측면 재질을 따로 조절하면 훨씬 더 원하는 느낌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고 저 같으면 작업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이 텍스트에는 아이디 삼 번을 주고 그라데이션을 만들 이 plane에는 유브이더블유를 적용한 다음에 Normal Align으로 면에서 드래그한 다음 hit합니다. 그럼 이렇게 드래그한 면에 맞게 유브이더블유가 정렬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죠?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뒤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flip해서 앞면을 보게 해줍니다. 아이디가 다 적용되면 잡고 있는 프레임도 Editable Poly 재질 아이디는 오 번을 줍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재질을 갖는 그런 사인물이 됐겠죠. 여기서도 Multi Sub Object v-ray 재질 하나 가져옵니다. 첫 번째 v-ray 재질 같은 경우는 유리를 만들 건데 유리하고 유리 사이드 텍스트로 가는데 기본 재질을 다 복사해 놓은 다음에 수정하시면 되죠. 첫 번째 유리는 preset에 있는 유리를 선택해주면 기본 투명한 유리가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색상을 갖게끔 하겠다 그러면 fog color를 조절하시면 돼요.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여기서 depth 값만 이렇게 조절해서 원하는 색상의 컬러를 투명하게 갖게끔 할 수 있죠. 이런 식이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일 번에 연결합니다. 이 번 같은 경우도 만들어진 유리가 있잖아요. 이 유리를 복사한 다음에 약간만 glossy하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Diffuse는 흰색으로 만들고 투명도를 살짝 빼주는 거죠. 약간 더 glossy한 느낌이 나겠죠? 얘를 이 번에 연결합니다. 이 번 같은 경우는 유리의 측면이기 때문에 작업자마다 다르게 설정하면 될 것 같아요. 표현하고 싶은 느낌이 있으니까. 텍스트에 들어가는 재질 같은 경우는 diffuse 컬러를 밝은 회색으로 만들고 반사는 필요 없겠죠. 바깥쪽 유리가 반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투명도를 약간 덜 투명한 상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glossy하게 영 점 칠 정도로 이렇게 glossy한 유리면을 만드는 거죠. 이 아래쪽을 보게 되면 self illumination이 있는데 텍스트가 갖게 될 색상이 있잖아요. 유리 때문에 색상을 약간 갖게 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self illumination 컬러를 만들어줍니다. 약간 어둡고 약간 탁한 느낌이죠. 이런 컬러를 갖게 하는 거죠. 오케이 하면 이런 느낌의 약간 빛을 만드는 재질이 만들어집니다. rendering을 해본 다음에 반사 느낌은 필요하면 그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삼 번에 연결, 얘를 복사한 다음에 그라데이션 되는 부분도 똑같은 느낌이잖아요. 라이트를 받는 것 뿐이지. 그리고 그라데이션이죠. 위쪽으로 갈수록 투명해야 되기 때문에 투명할 수 있는 map을 사용합니다. Gradient ramp 같은 map을 사용하면 되겠죠. 검정색 부분이 투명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W에 구십을 입력해서 위쪽으로 검정색이 올라가게 합니다. 그리고 절반 정도는 투명하기 때문에 이 절반에 있는 flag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검정색을 만들고 이 가운데에 있는 부분에 클릭해서 새로 만든 다음에 위치를 조절하시면 이렇게 투명도 위치를 조절해 갈 수 있습니다. 유브이더블유 좋기 때문에 이 한 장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투명도도 위치를 조절해서 원하는 느낌을 만드시면 되죠. 사진을 보게 되면 가운데 부분이 더 투명한 느낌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조명 때문일 수도 있고 레이저 커팅을 할 때 그런 느낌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 이런 느낌도 추가하고 싶을 경우도 있잖아요. Gradient ramp 같은 경우를 뭐 또 그렇게 만드는 거죠. 하나를 더 만들어서 원형으로 만들고 검정색을 더 강하게 이렇게 보이게 합니다. 더 뻗어나오게 할 수도 있죠. 이렇게 tiling을 조절하면 이렇게 아래로 커지게 되는데 이 두 개를 혼합하는 거죠. 혼합할 때는 composite map으로 새로운 layer를 만들고 위에 있는 거를 multiply 모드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운데가 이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얘를 텍스트 재질을 복사했었잖아요. Opacity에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럼 위쪽이 이렇게 투명해지는 그런 상태가 만들어지죠. 얘를 사 번에 연결.
그리고 프레임이 있죠. 프레임 같은 경우는 뭐 금속일 수도 있고 플라스틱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건 preset에서 고른 다음에 색상을 수정하고 반사값을 수정하고 뭐 이렇게 해서 원하는 느낌을 만든 다음에 그 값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줍니다. 만들어진 재질은 장면에서 선택한 물체가 있죠. 장면에서 선택한 물체를 그룹으로 만든 다음에 그룹하고 똑같은 이름으로 multi sub object의 이름도 바꿔줍니다. 적용을 해주면 잘 적용이 됐겠죠? 이제 테스트를 한 다음에 세밀하게 필요한 재질을 수정하시면 되죠. Perspective에서 rendering 될 크기가 저는 정사각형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Dome light를 하나 만든 다음에 여기 에이치디알아이를 하나 세팅합니다. 약간 어둡게 세팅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multiplier를 영 점 오로 낮췄습니다. 좀 어둡게 만들기 위해서 이 상태로 한번 rendering 해볼게요. 그라데이션 물체를 아이디 사 번을 안 줬었나 보네요. 아이디 사 번을 주게 되면 아래쪽에는 라이트에 의해서 그라데이션도 만들어지고 텍스트도 보이게 되는 거죠. 유리의 두께는 다시 조절해서 원하는 색감을 갖게끔 해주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색감이 나타나게끔 해줍니다. 유리 색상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나오는 라이트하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텍스트가 가지고 있던 색상이 흰색이었기 때문에 이 diffuse color를 약간 사진하고 비슷한 그런 색상을 좀 추가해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좀 더 세밀하게 조절하시면 원하는 느낌에 더 다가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질문해주신 레이저 커팅된 유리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마 그라데이션 때문에 물어보지 않으셨을까 싶네요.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도 좀 더 조절하시면 좀 더 투명하게 내려오는 그런 형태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조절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 가시면 좋겠네요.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맥스 작업하시고 질문이 생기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도 고민해보고 좋은 생각을 강의로 만들어서 소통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